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거 이탈, 이탈리안델리 요거 뭐 신제품 한, 한 달 전쯤에 나왔나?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요거 한번 먹어볼 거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칼로리는 사백구십오 킬로칼로리고 팔도에서 나왔으니까 뭔가 비빔 이런 부분은 팔도에서 나오면은 믿고 뭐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, 안에는 요거 치즈 분말 스프랑 요거 로제 소스 두 개 들어있고, 면 스타일은 살짝 굵은 느낌의 면 스타일이에요. 굵은 느낌의 면 스타일이고, 다른 건더기는 없어 보이네 지금. 아, 여기는? 여기 아무래도 모든 많은 건더기가 들어있지 않나 싶은데, 한번 요거 만들어서 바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면을 일단 삼 분 정도 조리해서 그래서 지금 바로 만들어 왔고, 여기다가 아까 봤던 거 요거 소스 소스 약간 로제, 로제 소스라서 토마토 케찹 느낌 좀 있고, 오, 약간 뭐 최근에 김치 소스 느낌도 있고, 토마토 냄새가 꽤 많이 나요. 토마토 파스타 냄새가 많이 나고, 일단 요렇게 한번 저어주고, 그리고 마저 끝에 요거 치즈 분말 스프, 설명서에는 같이 넣어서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요런 거 먹을 때는 요런 거 베이스 스프 먼저 넣고 무침 스프 넣어서 마무리해서 비벼 먹으면 제가 비교해 봤었는데 맛이 다르더라고요. 무침 스프 맛이. 걸쭉한 요렇게 국물도 있고 면도 맛있게 잘 익었죠. 생각보다 치즈 맛은 별로 강하지 않고 살짝 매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느끼하진 않고 토마토의 깔끔함도 좀 있으면서 뭐 이게 로제인가? 느끼하지도 않고 깔끔하지도 않고 약간 그런 중간쯤 맛인데 지금 부드러운 매운맛? 이게 걸쭉하긴 한데 여기 전자레인지에 조금 돌려주면은 면의 소스가 좀 더 배어서 좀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냥 지금 먹기에는 살짝 면이랑 소스가 살짝 따로 노는 느낌도 들긴 하는데 소스 자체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해서 이탈리안델리 한번 먹어봤고, 요게 아마 가격이 천육백 원인가 그럴 건데 투 플러스 원 할 때 한 번쯤 사 먹어볼 만한 그 정도 느낌의 제품이었는데, 팔도라서 많이 생각보다 비빔 쪽을 기대했었는데 비해서는 약간 뭐 전자레인지 돌리라는 설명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 않았나 싶었고, 다음에 한번 뭐 기회가 있으면 전자레인지 돌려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